화제와 기대 속에 첫 방송된 미스트롯3가 1라운드부터 1대1 데스매치를 진행하며 흥미진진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 결과 전국 시청률 16.6%를 기록하며 단숨에 동시간대 1위이자 목요일 전체 프로그램 1위에 올라섰는데요. 순간 최고 시청률은 17.3%까지 치솟으며 압도적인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끝판왕답게 화제성 역시 폭발했습니다. 포털사이트 실시간 채팅방과 온라인 커뮤니티가 들썩거렸는데요. 예비 트로트 여제들의 불꽃 튀는 경연을 지켜보는 시청자들의 뜨거운 호응이 쏟아졌습니다. 방송 후 클립 영상 조회수 역시 무섭게 상승하며 또 한 번의 신드롬을 예고했습니다. 이날 미스트롯3는 배우 허성태와 댄스크루 프라임킹즈의 압도적인 오프닝 무대로 광폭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신선한 매력의 최정예 72명이 새싹부, 챔피언부, 현역부, 직장부, 영재부, 여신부, 대학부, 상경부 등 8개 부서로 나뉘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시리즈 사상 최초 1라운드부터 살떨리는 부서별 1대1 서바이벌 배틀을 도입했는데요. 하트 개수가 많은 참가자가 2라운드 진출, 2명 모두 올하트를 받으면 함께 올라가는 극한의 데스매치였습니다. 8하트 이하는 상대 결과와 상관없이 즉시 탈락, 동점인 경우 마스터 재투표를 진행합니다. 잔인한 데스매치 속 괴물 참가자들이 가득했습니다. 타 오디션을 휩쓴 챔피언부는 올하트의 향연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의 경계 대상 1호인 트로트 아이돌 오유진과 김소연이 1라운드부터 빅매치를 벌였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의 경계 대상 1호인 트로트계의 아이유라 불리는 오유진의 등장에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에 마스터들은 이미 너무 유명하다. 아이돌 비주얼이다. 그냥 활동해도 될 친구라 말하며 오유진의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MC 김성주의 목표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오유진은 아무래도 K본부에서 동메달 따고 다른 분들보다 인지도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덤빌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다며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이어 그래도 조금 신경 쓰이는 언니가 있다. 1등 하려면 짓밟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면서 김소연을 지목했습니다. 김소연은 MBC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트로트의 민족 준우승자였습니다. 이후 대결하러 무대에 나서는 오유진의 마스터 군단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인형 같다며 술렁거렸습니다. 장민호는 활동해도 되는데 굳이 왜? 라고 탄식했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 오은주의 돌팔매와 전미경의 해바라기 꽃을 열창해 완성형 가수답게 더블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장윤정은 오유진은 이젠 프로 가수의 느낌이라면서 본인이 무엇을 해야 잘하는지 알고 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앞서 트로트의 민족에서 김소연을 지켜봤던 박칼린은 비주얼, 가창력, 무대 매너 모두 뛰어나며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로 점점 더 비싸지는 패키지라고 극찬했습니다.
11살 동갑내기들의 무대를 씹어먹는 맞대결은 소름을 유발했는데요. 우승 상금만 차 한 대 값인 일명 상금 사냥꾼 고아인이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1년 동안 받은 상금만 무려 3,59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장민호는 11살이 3천만 원을 벌었냐, 벌써 얼마나 잘할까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김성주는 상금을 어디에 썼냐라 질문했고 고아인은 부모님께 세탁기 사드리고 아이폰과 애플워치를 샀다. 남는 건 논 식구에게 드렸다라 말해 모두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고아인은 대결 상대로 빈예서를 지목했습니다. 고아인은 상금을 얼마나 받아봤냐라며 도발했고 이에 빈예서는 지역구와 전국구가 얼마나 레벨이 다른지 보여주겠다라 말하는 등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이후 고아인은 도찐개찐을 시원한 성량으로 불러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고아인의 무대에 이진호는 한 단어에서 이미 다 나왔다. 아인씨는 어릴 적 소독차를 따라가는 느낌으로 따라가고 싶었다라 말하는 등 틈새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에 김성주는 고아인은 소독차가 무엇인지도 모를 것 같다라 답했습니다. 장윤정은 아인이 같은 경우 미스트롯 나오 어른들과 겨뤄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 완성형에 가깝다. 어린 나이엔 중저음에서 흔들린다. 아이라서 안 되는 게 정상인데 그게 탄탄해서 깜짝 놀랐다. 음역대가 전체적으로 낮은 건가 했는데 그것도 아니다. 고음은 시원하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아인이 같은 아이를 만나면 우리 집에 데려가 키우고 싶다. 스승님 집에서 사사받듯이 우리 집에 데려가고 싶을 만큼 훌륭하다고 너스레 떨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빈예서는 전국노래자랑 2022 연말 결선에서 역대 최연소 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전국노래자랑 연말 결산에서 미성년자가 우승을 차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기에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빈예서는 가슴을 울리는 찡한 정통 트로트를 좋아한다며 송가인 가수처럼 노래를 잘 부르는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송가인을 스타로 거듭나게 한 미스트롯에 출연하게 된 빈예서인데요. 트로트만 부르면 180도 확 바뀌는 빈예서는 이미자의 모정을 선곡해 노래를 듣기도 전에 마스터들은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선곡을 하지? 라며 놀라워했고 사랑하는 할머니를 위해 부른다며 노래를 시작하자 11살이라고 믿어지지 않는 깊은 감성과 한이 담긴 노래에 심사위원들의 입을 쩍 벌어지게 했고 노래 중간에 나오는 나레이션까지 가슴 뭉클하게 전해 단숨에 하트를 모두 받아 올하트를 완성시켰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11살 소녀가 선사한 전율의 무대에 MC 김성주는 어떤 마음으로 이 노래를 불렀는지 물어보자 빈예서는 이 노래는 엄마가 아들에게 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 아들이 엄마한테 전하는 노래이기도 한데 옛날부터 할머니 밑에서 커서 할머니께 전하는 노래로 바꿔봤어요 라며 말하자 진성은 참 기가 막히네.
눈에선 눈물이 안 나는데 가슴으로 폭포 같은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김연우는 저는 빈예서 양에게 엄마라고 부르고 싶어요라며 모정을 저에게 불러주는 엄마 같다고 말하며 괴물이다. 천재가 여기 있었네 생각했고 그냥 감동의 끝이었어요라며 극찬했습니다. 장윤정은 빈예서에게 우리 집에 와서 좀 있을까? 라고 말하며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마스터를 하면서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너무 깊은 감성을 표현하는 노래들을 하는 것을 보고 너무 잘해버렸을 때 오히려 징그럽다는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 근데 본인의 노래만 하는 게 가수가 아니다라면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그걸 노래에 잘 버무리는 게 그게 아티스트고 가수라고 생각한다라는 소신 발언과 함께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가는 그 기술이 아주 대단하다. 아주 섬세하고 아주 깔끔하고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각종 가요제를 정복한 대상 헌터 최수현과 대상 청소기 김나율은 더블 올하트로 2라운드에 나란히 올라갔습니다. 최수현은 프로 가수도 부르기 힘든 남인수의 추억의 소야곡을 변주해 자신만의 색깔을 입혔습니다. 김나율은 양지은의 흥아리랑을 신명나게 열창하며 흥나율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요. 장윤정의 뭉클한 응원은 두 사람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장윤정은 가요제 나갈 때마다 초대 가수들의 무대를 보며 얼마나 초대 가수로서 서고 싶었겠느냐. 두 분이 초대 가수로 갈 실력을 갖춘 것 같아서 미리 축하드린다라고 응원했습니다. 판소리계를 접수한 장원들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습니다. 2023년 전주대 사슴놀이 장원 노규리와 같은 대회 2018년 장원 진혜연이 겨뤘습니다. 미스트롯3에 집중하기 위해 고등학교 자퇴까지 하는 결단을 내린 진혜연은 이찬원의 시절 인연으로 몰입도 높은 무대를 비전의 올하트를 받으며 노규리를 제쳤습니다. 트로트 싹을 틔울 새싹부에서도 경이로운 무대와 이변이 쏟아졌는데요. 전 리듬체조 국가대표이자 도전의 아이콘 신수지는 심수봉의 백만송이 장미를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고혹적인 음색으로 표현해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장윤정은 퍼포먼스를 하면서도 호흡이 안정적이었고 멋진 무대였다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신수지는 김호중 친척 누나 이시현을 꺾고 2라운드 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성악 전공자이자 뮤지컬까지 섭렵한 다재다능한 김래은은 김연우의 조카였는데요. 김연우는 조카의 출전을 현장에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김예은 역시 작은 아버지의 마스터 합류 소식을 지원서를 낸 후 기사로 뒤늦게 알게 됐다며 김연우에게 부담이 될까 걱정했습니다.
김현우는 예은이가 나왔다고 해서 내가 난처할 것은 없다. 내가 난처해질 수 있어라며 단호하고 냉정한 심사를 예고했습니다. 김예은은 태진아의 당신의 눈물을 구슬프게 표현했습니다. 김예은의 마음을 울리는 열창의 품은 노래가 주는 힘이라고 호평했습니다. 김현우는 안정감 있고 부드럽게 불렀지만 아쉬웠던 게 전체적으로 키를 두세 키 올렸으면 어필이 더 잘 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김예은의 대결 상대는 127만 구독자를 보유한 크리에이터 수빙수였는데요. 수빙수는 이혜리의 자갈치 아지매를 열창하며 방어를 해체하는 기상천외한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김현우는 수빙수에 대해 하루 이틀 부른 노래 아니다. 파워도 있다라고 수준급 실력을 칭찬했습니다. 두 사람은 12개 하트로 동률을 이뤘습니다. 마스터 재투표 끝에 김예은이 7대 6으로 반전 가창력의 수빙수를 꺾고 2라운드 문턱을 밟았습니다. 고음의 여왕 복지은은 민요 배 띄워라를 선곡했습니다. 복지은은 능수능란한 꺾기와 나로호 고음으로 전율을 안겼습니다. 복지은은 올하트를 받아 성악 엘리트들 간의 대결이었던 S대 출신 top tier 뮤지컬 배우 김수를 꺾었습니다. 패기와 열정으로 무장한 대학부는 트로트 요정들이 대결했습니다. 나영은 이태호의 간대요 글쎄를 선곡해 탁월한 강약 조절로 올하트를 기록했습니다. 윤서령은 김용임이 사랑님으로 11개의 하트를 받으며 아쉽게 고배를 마셨습니다. 진성은 가창력, 호소력이 좋은데 음정이 흔들렸다. 앞으로 신경을 쓰면 더 좋은 무대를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첫 방송부터 흥미진진한 장면이 계속해서 펼쳐졌던 미스트롯3인데요. 과연 우승 상금 3억 원을 차지할 미스트롯 시즌3의 진은 누가 될까요? 응원하는 참가자를 향해 뜨거운 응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